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흔히 인간은 쉽게 변하지 않는 존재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인간이 지성과 감성과 영성을 가진 인격적이고 통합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단순한 증명이나 논리, 감정적인 설득이나 감동적인 순간만으로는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진짜 변화는 내가 믿고 살아온 가치관과 세계관이 무너지고 새로운 기준으로 세상과 인생을 보기 시작할 때 비로소 시작된다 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성령님이 바로 그 변화를 이루어 주시는 분임을 증언합니다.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시자 제자들은 예수님과 세상을 완전히 새롭게 보는 눈이 열렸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증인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러한 강력한 성령의 역사 앞에 놀라는 사람들에게 베드로는 이 사건은 요엘 선지자가 예언한 말세의 징조를 성취한 것이라 말합니다. 베드로는 이제 요엘 선지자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한 그 주가 바로 예수님이심을 자세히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이십이 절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베드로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직접 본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곧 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바다를 잠잠케 하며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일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증언하셨다 선포합니다. 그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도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계획하고 섭리하신 사건이다 말합니다. 예수님을 죽인 것은 인간의 죄악된 행위였지만 하나님은 그 죽음을 모든 인류의 저주를 대신하시는 죽음으로 죄인을 구원하는 구원의 수단으로 바꾸셨습니다. 이십사 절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음이라. 사망의 고통은 문자적으로 해산의 고통을 뜻합니다. 산모의 해산의 고통을 통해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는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은 죽음을 이기고 새 생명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역사다라고 베드로는 선언합니다. 이렇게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이 계시기에 성도는 고통 속에서도 새 생명을 낳을 희망과 기쁨을 가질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다시 다윗의 시편을 인용하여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합니다.
이십오 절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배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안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베드로는 이 다윗의 시편이 예수님의 부활을 예언하고 있다 해석합니다. 베드로는 다윗이 부활의 확신이 있었기에 고난의 길을 걸을 수 있었고 훗날 영원한 왕위에 앉을 그의 후손의 죽음과 부활을 미리 예언할 수 있었다 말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빛으로 구약 말씀을 새롭게 조명하자 베드로에게 익숙했으나 모호했던 말씀들이 훨씬 더 깊고 풍성한 의미로 다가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기 위해 말씀을 묵상하고 순종할수록 성경 말씀들이 더 우리와 상관 있는 실제적이고 살아있는 말씀들로 우리 안에 들려지고 해석될 것입니다. 다윗의 예언대로 그의 후손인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썩음을 당하지 않고 음부에 버려지지 않았습니다. 이 예언의 성취로 우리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며 우리에게도 부활과 영생과 소망을 주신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왕의 왕으로 하나님이 높이셨고 그 증거로 성령을 제자들에게 부어주셨다 증언하며 자신이 전한 복음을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삼십육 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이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베드로는 설교를 듣고 있는 군중들을 향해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예수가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주와 그리스도다라고 거침없이 외치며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킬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신앙은 무엇입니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주와 그리스도로 지금도 나와 우리 삶뿐 아니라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확신하고 믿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삶을 돌이키며 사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깊어지는 것이 성령 충만이며 우리 신앙의 목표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의 목표를 자꾸만 환경이 변하고 자녀가 변하고 이 땅에서의 삶이 윤택해지는 데 두려는 우리의 패역한 마음을 오늘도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여전한 삶의 고통과 문제들을 그냥 고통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소망을 낳고 생명을 낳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을 기대하고 전함으로 하나님의 꿈을 꾸며 성령 안에 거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 삶에서 예수님의 주되심을 방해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살아나신 예수님의 은혜를 깨닫고 고난 가운데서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참된 소망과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늘 예수님을 주인 삼고 성령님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